최근에 비트코인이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는 있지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 추세를 계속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그럼 알트코인은 이제 어떡하지, 알트코인 끝난 게 아닌가 싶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이 옥석을 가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워렌 버핏이 말했죠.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자, 그럼 오늘도 비트코인 움직임 먼저 체크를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현재 비트코인의 일봉 차트를 보고 있는데, 자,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 빨간색 선 위로 올라온 이후부터는 이 위쪽에 있는 주황색 선까지는 상승을 할 것이다. 혹은 여기에서 횡보를 만들면서 이 주황색 선에 닿을 때까지 기다리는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한 시간 봉, 육십 분 봉으로 봤을 때는 현재는 이 위쪽에 있는 저항 가격대인 일억 사천만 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지지 가격대인 일억 삼천만 원 가격 사이에서 약간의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이 위쪽에 있는 일억 오천만 원, 이 파란색 선이 맞닿는 일억 오천만 원 가격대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힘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동평균선을 봤을 때도 장기 이동평균선이 제일 아래쪽에 있고, 그 다음에 주황색 중기 이동평균선, 마지막으로 빨간색 단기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의 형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는 상승 추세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추세가 시작이 된다면 충분히 이 위쪽에 있는 이 파란색 선이 맞닿는 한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사천팔백만 원 가격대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최근에 이렇게 약간의 어, 상승이 나오는 동안에 알트코인은 어떻게 움직였었죠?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알트코인들은 하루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을 했을 때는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하루 만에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타날지 한번 도미넌스 차트를 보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항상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도미넌스 차트인데, 자, 도미넌스가 이제 어떤 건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돈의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자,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차트고, 오른쪽에 있는 게 알트코인의 도미넌스 차트인데, 자, 최근의 흐름을 봤을 때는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하락을 하고 있었고 알트코인 도미넌스는 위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큰 방향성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의 도미넌스를 봤을 때 굉장히 특이한 점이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이틀 연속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동안 알트코인 도미넌스는 이틀 연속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빠졌을 때 알트코인의 도미넌스도 같이 빠지게 된다면 완전히 시즌 종료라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 시장에 있었던, 코인 시장에 있었던 많은 자금들이 완전히 이 시장에서 나가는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즌이 완벽하게 종료가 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도미넌스 차트를 봤을 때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이 하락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지만 알트코인들은 이렇게 비트코인의 도미넌스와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예를 들어서 이십일 년도에 코인 불장과 비교했을 때는 완전히 다른 움직임이 나올 것 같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크게 오르면서 도미넌스가 마지막으로 상승을 했을 때 어, 비트코인으로 몰렸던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향하면서 마지막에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큰 불장이 왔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의 이 코인 시장의 흐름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빠지면서 이 흐름이 알트코인으로 넘어갔다가 불장이 완전히 끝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단기적인 급등이 지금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 우리에게 충분히 이 알트코인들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업비트 거래소를 봤었을 때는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나마 크게 상승했던 종목이 그래비티 상승률을 봤을 때는 이십 퍼센트를 조금 넘었다가 지금 아래로 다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업비트에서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하지만 또 다른 우리 국내 거래소인 빗썸을 봤을 때는 자, 하루에 지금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상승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뭐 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십 퍼센트 상승이라고 나오고 있지만 지금 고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하루 만에 팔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엑셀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약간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지만 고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었어요. 자, 이 중에서 특히 엑셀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를 포착하고 엑셀라 코인, 어, 빗썸에 있는 종목 시그널 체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엑셀라 코인으로 딱 이십 퍼센트씩만, 어, 너무 욕심내지 말고 이십 퍼센트씩만 익절을 하셨는데, 자, 이 신호가 나왔던 걸 보면 여기가 이제 엑셀라 코인의 차트입니다. 딱 어제에서 오늘로 넘어오는 새벽 열두 시 반 정도에 이 매수 진입 시그널이 나타났었어요. 그래서 제가 엑셀라 코인을 시그널을 체크를 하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자, 같은 시간에 이 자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매수 진입 신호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코인은 말씀드리지 않았던 게 이 신호가 나왔을 때는 이미 삼십 퍼센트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고점에서 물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하지만 그 이후에 한 번의 눌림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시작을 했는데 이 두 번째 신호가 나왔을 때는 신호가 나왔던 시간이 새벽 다섯 시 반입니다. 이거는 체크를 할 수가 없겠죠. 하루 종일 잠도 안 자고 계속 보지 않는 이상 이거는 체크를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셀라 코인만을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었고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앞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약간의 반등을 계속 보여주는 동안 빗썸이나 바이낸스, 바이비트 같은 해외 거래소에서 계속 이런 상승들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바이낸스도 간단하게 한번 체크해보면, 자, 여기 지금 하루 상승률을 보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업비트 거래소 하나에만 국한돼서 거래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있고 더 큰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뭐 빗썸이나 혹은 바이낸스 같은 해외 거래소에도 충분히 많기 때문에 뭐 다른 거래소로 눈을 돌려보는 것도 저는 지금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계속 꾸준히 체크해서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텐데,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려면 뭘 하셔야 돼요? 바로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바로 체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볼 수 있는지 요거를 이제 한번 알려드릴 텐데, 자, 오늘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최근 흐름도 그때와 계속 마찬가지예요. 아까 전에 체크했었던 이 장기선 그리고 중기선, 마지막으로 단기선이 반대로 되어 있는, 아까 비트코인 차트를 봤을 때는 단기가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중기선이 가운데 있고 장기선이 제일 아래에 있어서 정배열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이것이 거꾸로 반대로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역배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나 최근에 상승이 나온 종목들을 보면 이 선이 장기, 중기, 단기로 역배열의 형태로 만들어져 있으면서 가격대와 이 선의 간격이 어느 정도 벌어져 있을 때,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개미털기가 한 번씩 나타난 종목들은 최근에 급등이 나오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자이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패턴이 나왔었고, 엑셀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역배열이 만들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역배열이 만들어져 있고 이 선들을 한 번에 위로 돌파를 하면서 급등이 나온 게 보이실 텐데, 자, 그런데 단순히 이 선이 거꾸로 되어 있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다 급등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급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이 되었는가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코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엘리시아 코인인데, 지금 이 선을 봤을 때도 앞에서 본 거와 마찬가지로 역배열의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자 그럼 두 번째로 세력의 매집 흔적이 있는가, 이것을 살펴봤을 때는 한 시간 봉을 봤을 때 자 이렇게 바로 직전에 뚫었다가 말아 올리는 형태, 그래서 이렇게 긴 꼬리가 만들어지는 길이 굉장히 여러 번 나왔어요. 자 이거를 세력들의 매집을 체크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일반적으로 우리가 차트 분석에 대해서 배울 때 이런 저점이 뚫리게 되면 뭐가 나온다고 배우죠? 하락이 시작이 된다고 배웁니다. 하락. 그렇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들이 일반적으로 이런 저점에다가 손절가를 걸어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데 세력들은 이 개미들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 이런 손절가 가격대를 터치를 하고 아래로 뚫고 내려가는 척을 하면서 오히려 세력들은 여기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엘리시아 같은 경우는 더 악랄한 게 뭐냐면, 자 여기에서 꼬리를 만들고 가격을 살짝 올린 다음에 여기서 한번 급등을 보여줬어요. 급등이 많이 가진 않았지만 약 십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러면 개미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여기에서 꼬리를 만들었을 때 반전이 나온다는 거를 일반적으로 개미들도 이제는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고 매수에 들어가서 급등이 나오는 걸 보고 아 이제 상승을 하겠구나라고 희망을 갖게 됩니다. 이런 희망을 주고 또 여기에서 이 급등을 보고 포모를 느껴서 올라타는 개미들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본인들이 물량을 모으기 위해서 개미들을 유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가격을 떨어뜨려서 바로 이런 지점에 손절가를 걸어놨던 개미들을 손절을 시키고, 그리고 그 물량이 쏟아질 때 오히려 세력들은 매수에 들어가서 이후에 급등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엘리시아 코인을 굉장히 주목해서 보고 있는 거고, 시그널을 체크해 봤을 때도 이렇게 단기적인 상승이 나올 때 한 번씩 신호가 나와줬지만 지금 한 번에 이 큰 하락이 나온 이후에는 신호가 나오고 있지 않아요. 자, 그렇다는 말은 충분히 이 신호의 조건이 갖춰졌을 때 다시 한번 매수 진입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리시아 코인 꼭 관심 종목에다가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가지고 계시다면 꼭 제 영상을 보고 종목을 찾지 않으셔도 이 지표만을 이용하셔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실 수가 있겠죠. 어, 지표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딩뷰라는 이 플랫폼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트레이딩뷰는 보통 코인 선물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플랫폼일 거예요. 하지만 현물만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낯선 플랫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뷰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리면 어, 거래소가 아니라, 거래소는 아니에요. 여기에서 거래를 할 수는 없습니다. 단순히 이 전 세계에 있는 정말 많은 시장에 차트를 보여주는 플랫폼이에요. 자, 근데 이 플랫폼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아, 바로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이나 볼린저 밴드 이런 지표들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지표들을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어느 정도의 개발을 할 줄 안다면 이런 지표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매수 진입 신호가 나오는 지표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트레이딩뷰라는 플랫폼입니다. 어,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대신에 제 채널을 꼭 구독을 해주셔야 이런 지표들과 제가 영상에서 드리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 채널을 통해서 종목을 체크를 하시고 이 종목을 지표에다가 세팅을 해 놓으시면 매수 진입 신호가 나왔을 때 굉장히 간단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익절을 할 때는 제가 항상 얼마라고 말씀을 드리죠. 욕심내지 말고 딱 이십 퍼센트 정도만, 네, 이십 퍼센트만 먹고 수익을 내고 나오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이 지표 받지 못하신 분들, 매수 진입 신호가 나오는 이 시그널 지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워렌 버핏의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자, 그런데 이 말이 단순히 하락이 나올 때 사라는 말은 아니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어디까지 하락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매수에 들어가는 것은 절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한다? 기계적으로, 원칙에 따라서 매수를 해야 하는데, 자, 이 기계적이고 원칙에 따라서 매수하는 방법이 바로 어떤 방법이다? 지표를 이용을 한다면 우리가 어렵지 않게 이 원칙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원칙에 따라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어, 저는 앞으로도 비트코인은 계속 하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지금 바로 이 타이밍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상승을 보여주는 옥석을 가리기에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보여요. 특히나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이미 바닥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혹시나 손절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크게 손절할 일이 잘 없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알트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더 좋은 상황에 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 여러분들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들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채널 구독해 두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